자, 가볼까나.
카드를 덮어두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제법인데.
네가 할 차례야. 어설프군.
빛의 몽태검이야, 이 멍,
덮어둔 카드 오픈. 함정 발동.
데이빗 이 멍청이 놈아. 데이. 아니,
이만
계속 밀어붙이겠어.
내가 이길 수 있겠는데, 이거?
내가 할 차. <laughs> 드로우.
이제 융합 카드만 나오면 게임 오버거든요?
내 차례는 끝이야.
제법인데.
네가 할 차례야.
아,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도 안 나와? 이거 너무 심각한 건데?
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이만 차례를 넘기겠어.
계속 밀어붙이겠어. 내가 할 차례.
데스티니.
드로우.
야, 장난 아니야? 야, 만만해 보여?
자, 부탁한다. 몬스터를 공격. 들 가라.
공격해.
공격이다.
나 이거부터 파괴시켜놓고,
가라 네오스. 이것이 네오스페이스를 지키는 힘이다.
레스 오브 네오스.
레스 오브 네오스.
야, 엔피씨, 여러분들 듀얼링크스 팁. 엔피씨는 개약하다.
내 차례는 끝이야. 네가 할 차례야.
나도 순순히 질 수는 없지. 내 차례다.
공격력 이 높은 몬스터를 가지고 있으면. 아직 멀었죠? 한, 이 녀석 턴이, 이 녀석 턴이 되면 이 카드가 제외된 카드가 돌아오는데, 제가 이 카드 봉인해놓은 이유가 있을걸요.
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. 이만 차례를 넘기겠어.
계속 밀어붙이겠어. 내가 할 차... <laughs> 드로우.
오호, 함정 맞았어. 제법 잘 걸렸다. 세트. 이 카드는 리버스인데 너무 개이득이에요.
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겠어. 배틀이다. 가라. 몬스터로 공격하겠다.
잠시만, 이 녀석 몇, 야, 일곱 턴 동안 이 녀석 살 수 있어.
가라 네오스. 이것이 네오스페이스를 지키는 힘이다. 레스 오브 네오스. 내 차례는 끝이야. 네가 할 차례야.
제법인데. 내 차례야.
나에게 힘을 줘. 몬스터를 공격 표시. 해서 장착 마법을 발동시키겠다.
어?
배틀이다.
망했다.
각오하시지. 몬스터로 공격!
나왔다 나왔다 나왔다! 몬스터 효과 발동!
아이고, 장착 마법이었네. 넌 죽었다.
이만 차례를 넘기겠어.
이대로 끝을 내주겠어! 내 드로우!
아니, 왜 하필이면 이런 카드밖에 안 나와?
내 차례는 끝이야! 네가 할 차례야!
제법인데.
이거 오시스 소환 각인데?
드로우.
다음 편 보여드리겠습니다.